Auto Maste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자동차 세계의 최신 리뷰와 insight를 전해드리는 곳입니다. 오늘은 미래지향적이고 가족 친화적인 전기차 중 하나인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브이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대형 다목적 차량으로 대담한 디자인, 고급스러운 편안함, 그리고 첨단 전기 성능을 결합하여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외관 디자인, 실내 공간, 성능, 기능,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브이의 첫인상은 과감한 외관 디자인입니다. 기존 스타리아의 우주선 같은 스타일을 더욱 세련되고 미래적으로 다듬었습니다. 전면부는 차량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는 wide light bar가 눈에 띄며 현대적인 전기차 아이덴티티를 보여줍니다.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범퍼 하단에 깔끔하게 배치되었고 매끈한 표면과 최소한의 캐릭터 라인은 미래적이면서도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외관 색상은 creamy white, abyss black, metallic silver 등 다양한 옵션이 제공되어 도로 위에서 세련되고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넓은 창문과 panoramic glass는 개방감을 높이는 동시에 탑승자의 시야를 확보합니다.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은 효율성을 높여주며 양쪽에 있는 대형 슬라이딩 도어는 가족이나 셔틀 서비스, 비즈니스 이동에도 실용성을 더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가 현대적인 엠피브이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려 한다는 것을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미래적이고 넓으며 최대한의 편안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시트 구성은 칠 인승부터 구 인승까지 다양하며 상위 trim에서는 항공기 일 등석 같은 독립식 captain chair가 제공됩니다. 대시보드에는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포함한 dual screen이 장착되어 있으며 최신 현대 소프트웨어로 구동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 제공되며 다수의 유에스비-C 포트와 무선 충전 패드로 모든 탑승자가 항상 연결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친환경 소재와 부드러운 마감재를 사용했고 맞춤형 ambient light가 프리미엄 감각을 더해줍니다. 특히 이 열 reclining 시트는 거의 평평하게 젖힐 수 있고 다리 받침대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덕분에 바닥이 평평하여 모든 좌석에서 넉넉한 legroom과 headroom을 제공합니다. panoramic 선루프와 대형 창문 덕분에 실내는 밝고 개방감이 뛰어나며 첨단 공조 시스템이 모든 탑승자에게 쾌적함을 보장합니다. 성능 면에서 스타리아 이브이는 현대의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아이오닉 오와 아이오닉 칠과 동일한 플랫폼으로 상위 trim에서는 강력한 듀얼 모터 사륜구동 시스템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약 삼백 마력과 사백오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약 칠에서 팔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대형 MPV 치고는 매우 인상적인 성능입니다. 효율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를 위해 단일 모터 후륜구동 버전도 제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칠십칠에서 백 킬로와트시 사이로 예상되며 한 번 충전으로 사백에서 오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팔백 볼트 초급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삼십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해 가족이나 비즈니스 운영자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또한 현대의 회생제동 시스템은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 도심 주행 시 운전자에게 더 많은 제어감을 제공합니다. 기능 측면에서 스타리아 이브이는 첨단 기술로 무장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제공됩니다. 상위 트림에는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반자율 고속도로 주행 기능까지 탑재될 예정입니다. 다중 에어백, 강화된 전기차 플랫폼, 현대의 최신 안전 기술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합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 전문가들은 기본 모델이 약 오만 물결표 오만 오천 달러, 상위 럭셔리 모델은 최대 칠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엠피브이보다 프리미엄 가격대지만 전기 powertrain, 미래적 디자인, 첨단 기능을 고려하면 공간과 지속 가능성을 원하는 가족이나 비즈니스 고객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이브이는 동급 차량 중 가장 다재다능하고 미래지향적인 전기차 중 하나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대담한 스타일, 넓고 고급스러운 실내, 강력한 전기 성능, 그리고 현대의 최신 기술을 하나로 결합했습니다. 가족을 위한 효율성과 편안함, 혹은 프리미엄 셔틀 솔루션을 원하는 비즈니스 고객에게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현대 스타리아 EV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Auto Master는 앞으로도 미래 모빌리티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